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오늘은 어제 이어서 씨 뿌리는 비유, 밭의 비유에 대한 말씀을 계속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팔 절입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씨 뿌리는 행위가 전도하는 행위였다면 그 씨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밭은 사람의 마음으로 예수님은 비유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반응에 따라서 네 종류의 밭, 즉 네 부류의 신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길가로 비유되는 신자입니다. 길가의, 길가의 마음은 마귀에게 늘 말씀을 빼앗기며 삽니다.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이 전혀 삶에 적용되지 않고 귓가에만 맴돌다가 예수님을 예배당을 나가는 순간 잊어버리는 신자입니다. 이름뿐인 신자지요. 두 번째는 밭에 비유되는 신자입니다. 이 사람은 말씀에 열려있고 은혜를 받기도 합니다만 시련이 닥치면 배반하는 자라 성경은 말합니다. 말씀을 듣는 귀가 있고 은혜를 받지만 주님이 지적하신 것처럼 뿌리가, 뿌리를 내리지 못하여서 쉽게 낙심하고 쉽게 그 은혜를, 말씀을 저버리는 신자가 돌밭, 바위로 비유되는 신자입니다. 세 번째는 가시떨기 밭으로 비유되는 신자입니다. 가시떨기 마음. 말씀을 듣지만 세상에 살면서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마음이 쉽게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가시떨기는 우리가 세상에서 만나는 염려와 또 재물과 향락, 이런 것을 비유한 거지요. 이런 사람은 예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물질적인 세계관, 세상의 가치에 지배를 받고 사는 사람입니다.
네 번째는 좋은 땅에 비유되는 신자입니다. 좋은 밭, 좋은 땅은 인내와 순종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뿐 아니라 내 삶 속에서 그 말씀을 적용하고 실행하여서 그 말씀의 좋은 결과, 열매가 나타나는 성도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 뭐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뿐만이 아니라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 어느 밭에 속해 있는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가 어느 밭에 속해 있는가는 나타나는 행위로, 나타나는 열매로 안다는 것입니다. 좋은 열매로 많은 열매를 나타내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지, 아니면 열매 맺지 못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지 말씀을 듣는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는 지금 어떤 종류의 마음밭인가요? 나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영적인 생활을 할 때 내가 어떤 마음으로 마음을 받고 어떻게 신앙의 열매가 내 삶에서 나타나고 있습니까? 좋은 땅에 떨어져라. 좋은 땅, 좋은 땅. 좋은 땅에 떨어지는 이 씨는, 말씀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한다. 저와 여러분이 좋은 마음, 좋은 밭을 소유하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덤불 같은 마음으로 반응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과 지혜로 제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우리 인생의 해답이 있음을 믿게 하시옵소서. 주님 말씀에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의 열쇠가 있음을 믿습니다. 마귀가 내 마음에서 말씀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성령의 화염검으로 지켜주시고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세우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은혜의 교회를 더욱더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풍성한 교회, 영적인 교회, 영성이 충만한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각 가정마다 염려에서 이길 수 있는 하늘의 지혜를 주시고 불안에서 자유하게 될 수 있는 하나님의 평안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